근데 그 유심 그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, 우선 유튜브는 이제 그 자동으로 이제 로그인을 했거든요. 근데 안 돼요. 인터넷은 돼요. 인터넷 원래 인터넷 아예 안 되면 검색어도 안 되고 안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인터넷은 돼요. 인터넷은 되는데 자동 로그인 해놨는데 유튜브는 안 켜져가지고, 그 다음에 또 아프리카 TV는 또 원래 그 많이 먹잖아요. 그러니까 5G 아니면 제가 볼 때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뭐 그래도 인터넷에서 되니까. 원래 안 돼요. <laughs> 그 공항에서 산 거는 집에서도 모니터링 하려고 하면 안 돼요. 근데 되거든요, 이거는. 그러니까 확실히 그 아저씨 분이 말씀하신 게 맞긴 맞아요. 그래가지고 백화점에는 제가 여기 백화점은 뭐 여러 군데 있는데 대표적인 데 이제 여기서 가까운 데는 제가 헬스장 다니는데 거기거든요. 거기는 유심 안 팔아요. 그래가지고 좀 틀려요. 그러니까 태국 어디 가나 백화점에 있는데 여기는 그렇게 있는 데 없어서 제가 비에텔, 진짜 그 비에텔이라고 써 있는 가게 있잖아요. 거기를 마지막 테스트 할 거예요, 내일. 그래가지고 첫 번째는 이제 첫 번째 그 제가 그래도 여기는 여행 왔으니까, 여행 방송 하러 왔으니까 물론 낮에는 못하죠. <laughs> 제가 늦게 일어나고 운동도 해야 되니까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저기 어디야, 여행자 거리 거기에 했었죠. 거기에 했고 구입일, 그 다음에 대표적인 데가 여기고, 그 다음에 이제 9230. 그러니까 항상 이제 여기서 방송 킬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뭐 편의점에서 디저트 먹을 때도 여기서 먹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거기 게스트하우스 자체는 테라스가 있기는 있는데 뭐라고 해야죠? 있기는 있어요. <laughs> 먹을 수는 있어요. 먹을 수는 있는데, 아 맞다, 거기서도 먹을 수는 있구나. 대부분은 이제 방송 킬 때 아마 여기서 킬 거고. 그러니까 처음 방송할 때는 하고 지금처럼 이제, 아 맞다, 그 전에 이제 후기 남겨드려야지. 후기, 그러니까 지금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실패했지만 그 인터넷 안 돼가지고 이제 바가 안 됐잖아요. 방송을 했는데 방송이 안 됐잖아요. 그래서 바 거기를 이렇게 계속 넘어갈 수밖에 없죠. 그것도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이렇게 차례대로 뭐든지 이제 저는 항상 방송할 때 이제 차례대로 하니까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여기 92305 여기 했고, 그 다음에 워킹 스트리트 beer bar 하면서 뭐라 그러죠? 그때는 안 먹었나? 그 하여튼간 워킹 스트리트에서는 이제 beer bar 두 번째 거기서 먹었죠. 먹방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두 번째, 그냥 그 첫 번째로 하고, 그 다음에 이거를 두 번째 여기서 이제 반미 사가지고 이제 반미 먹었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그 여기 워킹 스트리트가 베트남의 호치민 워킹 스트리트가 세 개 있어. 세 개. 세 개 뭐냐면 첫 번째는 그냥 건전한 걸로 치면 그냥 마사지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비어 클럽. 그 세 번째는 이제 술집이죠. 그래서 원래 하기로 했는데 방송이 안 돼요. 왜냐하면 목적이 있어서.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이제 1시간 하고 후기한 거잖아요. 그냥 타이 마사지 받았어요. 베트남인데, 베트남은 이제 그 마사지가 있어요. 베트남도 그 마사지, 타이 마사지처럼 이제 타이 마사지 뼈로 하는 거고, 그 베트남 마사지는 중국 마사지가 좀 똑같아요. 뼈보다 이제 주물르는데 이제 그 뭐야, 혈관 있잖아요. 거기를 해주는 거지, 조금 틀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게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반 마사지 가게는 그게 있죠. 비엔남 스타일 마사지가 있죠. 타이 마사지처럼. 타이 마사지 뼈로 하는 거고, 베트남이나 중국은 이제 혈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뼈보다는 이제 살에 이제 혈 쪽을 눌러주는 거죠. 그래가지고 그냥 타이 마사지 받았어요. 없어가지고. 여기는 이제 목적이 있는 데라서 다 여기 워킹 스트리트 말 그대로, 물론 건전한 데도 있어요. 건전한 데도 있는데 아주머니들 계시고 똑같아요. 파타야는 한마디로. 그리고 제 가격을 알려드리면 타이 마사지, 그러니까 파타야로 할게요. 여기 똑같으니까. 파타야는 타이 마사지가 6,000원이죠. 6,000원인데 여기는 얼마였죠? 6,000원.
30만 원. 아, 여기는 좀 비싸요. 얼마죠? 그러니까 여기, 그러니까 맞다. 근데 파타야는 그 뭐라 그래야지? 건전이든 아니든 물론 가격은 똑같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 타이 마사지 얼마 받아? 20만. 아, 여기는 비쌀 수밖에 없는 게 그거죠. 베트남인데 베트남 마사지 받으면 5,000원인데 5,000원이죠. 20만 동. 10만 동, 10만 동짜리 있었으니까 5,000원, 7,000원이죠. 그러니까 가격은 이제 좀 그냥 이런 쪽에는 좀 비싸요. 비싼데 이제 여기 베트남인데 태국 마사지 받으니까 비싼 거죠. 그러니까 10,000원이죠. 5,000원, 베트남 마사지 받으면 5,000원인데 없으니까 이제 타이 마사지 받으니까 이제 10,000원이죠. 그거 똑같죠. 그 음식이랑 그거랑 똑같죠. 그래가지고 이제 유혹은 하기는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물어봤죠. 물어봤는데 그거 그 뭐야, 밑에 그거는 얼마죠? 작은 걸로 2.5, 작은 걸로 2.5, 그 다음에 그 운동하는 거는 그러니까 25,000원이죠. 25,000원, 아니 25,000원. 그러면 태국, 아니 25,000원, 2.5. 태국에는 얼마죠? 아, 여기가 조금 더 비싸네. 5, 0.5가 비싸네. 근데 아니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나 거기 이지 그 태국에는, 아니 뭐야, 저처럼 아닌 사람들은 얼마야? 4만원? 4만원이니까 여기가 두 배 싸죠. 여기가 항상 뭐든지 싸요. 보면 약국에서 저 종아리 그거 붙이는 거 있잖아요. 거기 4,000원이거든. 4,000원인데 대략 4,000원인데 여기는 하나에 1,500원이에요. 1,500원. 그러니까 여기가 대체적으로 다 그래요. 근데 그 뭐야, 뭐지? 그거 운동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는 태국에서 저는 그냥 얼마야? 저 같은 경우는 4만원? 태국에서는. 근데 여기서는 저 같은 경우는 4만원이고 이제 다른 분들은 아마 8만원, 8만원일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7만, 얼마죠? 75,000원? 그러니까 다 똑같아요. 제가 코로나 전에 가격이랑 똑같아요, 보면. 그러면 75,000원이면 5,000원 싼 거죠. 5,000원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태국에서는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죠. 여기서도 그렇게 할 수는 있어요. 그냥 저 뭐야, 75,000원을 3만 7,000원, 막 37,000원, 뭐 4만원 그렇게 할 수가 있죠, 이제. 근데 이제 처음이니까 이제 제가 그냥 물어보기만 한 거지. 했으면 그렇게 반을 해야 돼요. 근데 그렇게 반해서 안 통할 경우는 안 하죠. 그러니까 우선 이렇게 하고 이제 10분마다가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이거 오래 하면 업로드가 안 돼. 특히 한국에서도 한 15분이면 잘 안 되더라. 그래가지고 여기 하고 벤타시장 갈 거야. 벤타시장 가가지고 거기 주변에 이제 거 모여 있는 데 있어요. 그리고 또 먹는 데 있어가지고 한번 가서 먹방 해보려고. 벤타시장 어차피 내일 갈 거라서 오늘은 가는 김에, 원래 매일 찍었잖아요. 가는 김에 이제 어차피 내일 사러 가야 돼가지고 먹방, 오늘은 먹방. 제가 배고픈가? 배고파요. 배고파가지고 먹방 하러 가겠습니다. 껐다가 바로 키겠습니다.